띄엄띄엄 얘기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오늘 마지막으로 칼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쿠팡에서 쇼핑을 하다가 이걸 발견했어요. 다이아몬드 숫돌. 옛날부터 나와 있긴 했지만은 비싸고 그래서 써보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무려 가격이 배송비 포함 7,000원에 다이아몬드 숫돌이 나왔더라고요. 그냥 뭐 7,000원 버린다고 생각하고 한번 사보기나 하자, 써보기나 하자 그랬는데 제가 뭘 잘못 봤죠? 요런 게 왔어요. 어디다 대고 갈아야 돼 이걸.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쓰긴 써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 딱 맞는 사이즈의 나무를 구해서 뒤에다가 덧붙여서 이렇게 이만큼 높이 좀 떠 있는 상태에서 갈아야지만이 편하게 갈 수가 있는데 이 상태로는 갈기 힘듭니다. 저도 나무나 뭐 뒤에 덧댈 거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오케이. 오늘도 칼 가는 시늉만 해볼 건데요. 자, 이 칼이 처음 샀을 때 이 칼 기본적으로 흔하게들 쓰는 그냥 싸구려 칼이죠. 이 쉐입, 이걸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칼을 가는 방법을 많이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부분은 둥글게 맨 아래쪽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둥글게 둥글게 3분의 1 정도를 먼저 갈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둥글게 둥글게 갈다가 이 두 부분을 나누어서 같은 횟수, 같은 강도, 같은 각도, 여기 이렇게 갈다가 바로 넘어가서 뒤로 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똑같습니다. 같은 강도, 같은 각도, 같은 방향. 뭐라고 했는지 잊어버렸다. 하여튼 예. 그래서 칼을 갈고 이제 그러면 이쪽 편으로 칼이 이렇게 넘어온다고 그랬죠. 칼날이. 그렇게 빡세게까지 갈아야 되나? 그러면 뒷면은 이건 양날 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다고 그랬죠. 같은 강도, 같은 각도, 같은 방향. 그래서 칼질을 낸다고 그랬는데, 자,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갈았어요. 이쪽으로 살짝 또 이렇게 넘어. 그러면 마지막 마무리는 어떻게 하냐? 그냥 길게 그냥 한 번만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때는 힘을 빼고 하는 거죠. 천천히. 그리고 이쪽에서 한 번 정리, 한 번 정리, 한 번 정리, 한 번 정리, 이런 식으로 같은 각도의 비율을 맞춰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일반적이지 않죠? 자, 이 칼을 제가 왜 꺼내 들었냐면요. 자, 끝부분 보이시죠? 어디에 이런 칼이 제일 많죠? 우리 보통 집에서. 네, 쌍둥이, 예, 그 칼 보면 안전하게 여기하고 틀립니다. 날이 틀려요. 이렇게 날이 끝까지 갈릴 수 있는 칼이 있고, 이런 식으로. 자, 그 칼은 여기까지는 칼날이 안 갈립니다. 숫돌에 어디다 갈아도 여기는 안 갈립니다. 그러면 이 칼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 과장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파집니다. 이렇게. 그냥 집에서 손 다치지 않고 조심하시라고 이런 모양 디자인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독일에서. 이 칼은 나중에 계속 갈다 쓰다 보면, 자, 여기가 이렇게 파집니다. 전문가들이 쓸만한 칼은 아니죠. 집에서 안전하게 이런 걸로 쓰십시오. 다음에 혹시나 또 기회가 된다면 이거 어떻게 해가지고 한번 갈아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끝.